밥상은 첨단세포치료 사업단에서 차려드립니다. 숟가락만 들고 오세요. 첨단세포치료사업단은 연구자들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기초연구 단계에서 개발한 생산시료가 허가를 받아 치료제로 만들어져 병원까지 가는 데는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리고 성공 확률도 낮은 편이었거든요. 그렇다고 대학에서 연구하는 것을 다 포기해야 하느냐? 당연히 아닙니다. 아카데미아와 인더스트리의 간극을 좁혀주는 징검다리, 바로 첨단세포치료사업단이 있기 때문입니다. 공정개발, 품질, 씨엠씨와 같은 산업계에서 아주 기본적인 개념들이 기초 연구자들에게는 생소하기 때문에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까지 한계에 부딪힙니다. 반대로 임상 연구자들 역시 임상 경험이 있다고 해서 사람에게 투여되는 치료제를 더 잘 개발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실제로 저도 유도만능줄기세포를 연구해서 사업화를 하기까지 약 십 년 동안 많은 좌절도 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첨단세포치료사업단에서는 연구자분들을 위한 밥상을 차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잘 몰라서, 시설이 부족해서, 돈이 없어서 갈증을 느끼는 연구자들에게 숟가락만 들고 와도 풍족하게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은 것이 우리 사업단의 목표이자 사명입니다. 첨단세포치료사업단은 에이드센터를 통해 세포배양, 엔지에스 분석, 공정개발, 규제과학 등을 지원하며 첨단세포의 연구의 안전성, 생산성, 임상 허가 가능성을 확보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단순히 A와 B가 만나서 하는 협력 연구보다는 자연스럽게 파트너를 찾을 수 있는 융합 연구의 기회의 땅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누구와 함께 연구하는 것이 좋을지, 어떤 사람이 필요한지 고민이 되신다면 주저 말고 첨단 세포치료 사업단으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사업단의 궁극적인 목적은 첨단 세포치료제 실용화를 앞당기는 것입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타인에게도 줄 수 있는 off-the-shelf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 생산, 공정, 규제 등의 과정이 기초 연구 단계에 단축된다면 첨단 세포치료제 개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지 않을까요? 좋은 치료제를 더 싼 가격에 모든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대중화하는 것이야말로 옴니버스 파크가 가진 모토 옴니버스 옴니아를 실천하는 길이라 믿습니다.